야간 음주한 것도 아니고 지금 칸쿤을 가기 위해 새벽 다섯 시 댈러스 포트워스 국제공항으로 가기 위해 우버를 탔습니다. 공항에 도착해서 짐 붙이고 수속 완료했습니다. 배고픈 하이에나처럼 뭘 먹을까 고민 중. 저희가 C로 들어왔는데 이쪽에 라운지 가서 뭐라도 먹어볼까 싶어서 지금 스카이링크 있는 데로 왔어요. 가는 중. 저희는 이 삼십일로 갈 거예요. 지금은 새벽 여섯 시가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줄 서 있는데? 아니, 줄 선, 줄 선 거 맞지?
줄 선 거야? 사람이 아주 북적북적한 개 조그마한 라이, 라운지. 플라자 프리미엄 라운지. 그냥 퍼주는 건가? 배식 시스템. 베이컨까지 받았어. 찜한 한 상이 완성됐습니다. 오, 꽁밥 먹으러 올만한데?
이 정도면은 줄 서 있을 만한데?
<laughs> 어, 줄 서 있을만 했어요. 아주 만족스러운 아침 식사를 했습니다.
멋진 아침 식사였어.
저는 개생얼 꼬라지지만 배는 부르네요. 다시 터미널 C로 이동 중. 비행기를 탔고요. 아메리칸 에어라인스 칸쿤으로 향하는 비행기입니다. 재용이랑 떨어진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렇게 체크인을 하다 보니까 표를 따로 끊었더니 딴 자리를 줬어요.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한 세 시간 동안 자야겠어요. 이거랑 컵이랑 콜라를 받았어요. 여기 로투스는 왜 이렇게 크냐? 칸쿤 도착 이십 분 전. 저 밑에가 정글인지 뭔지 모르겠네. 멕시코 풀떼기. 저기에 마약 집어넣는 거 아닌가? 공항 밖으로 나왔더니 이런 풍경입니다. 바로 에이디오 버스를 타고 플라야 델 카르멘으로 갈 거예요. 저 빨간 버스를 탈 겁니다. 터미널에서 나왔습니다. 거리가 알록달록하네요. 귀여워. 여기가 무글 호텔입니다. 따라라라따. 플라야 델 카르멘 첫 번째 숙소에 왔습니다. 밖에 나가서 많이 놀아야 하기 때문에 가성비 숙소를 택했고요. 그래도 테라스도 있어요. 와, 좋아요. 얼른 준비하고 나가서 놀겠습니다. <laughs> 그냥 방입니다. 재용이가 찾은 타코 미슐랭 가고 있습니다. 숙소랑 가까워요.
엘포곤.
미슐랭의 등재 뭐 받은 건 아니고.
오, 엄청난 vibe의 현지 맛집에 왔습니다. 아, Hola. 어, 이거는 기본 밑반찬 같은 건가 봐. 저 요거 타코 로코 요거 하나 시키려고요.
그거하고 뭐 딴 것도
딴 거? 분위기가. 이 가게 이름 엘포곤이랑 저는 마가리타 한 잔을 시켰습니다. 엄청 커요. <laughs> 그니까.
성인 남자 손으로도 이렇게.
그 와중에 저 그라시아스 해야 되는데 아리가또 해가지고 나, 나 지금 외국말에 지금.
왜, 왜
음. 어우, 상큼해. 이 바깥에 소금을 발라놨어.
자기 마가리타 원래 소금을 발라.
아, 진짜? 음, 맛있다. 시고 짜고 맛있어. 따끈따끈 막 구워지고 있는 요리들. 개쩔어요. 초리조 케사디아를 시켰습니다. 저희는 좀 이따 저녁 여섯 시 반에 또 밥을 먹으러 미슐랭 원스타 레스토랑을 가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시켜봤어요.
미슐랭 원.
음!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미쳤다.
음,
개맛있지?
또띠아가 맛이 다르다.
음. 아니, 미국에서 먹은 거랑도 맛이 다르네.
옥수수인가? 아니, 그 또띠아 자체 고소함이 굉장히 있어, 기본적으로.
음. 음, 진짜 맛있다. 미쳤어. 기대 안 했는데 진짜 맛있다. 토마토 올려서 먹어볼래. 음! 타코 로코가 나왔는데 여러 가지 타코가 나온 줄 알았더니 그냥 뭐 대왕 타코가 나왔어.
뭔가
고기가 위에 졸, 골고루 얹어졌는데?
어.
단면 보여주세요.
와, 미쳤다. 자기야, 미쳤다, 이거.
<gasps> 뭐야?
와.
뭐가 이렇게 많이 들었어?
육식맨님 여기 오셔야 됩니다, 지금.
<laughs> 그냥 고기가 엄청 다 골고루 들어서 해체됐어요, 지금. 고기가 숯불향이 너무 좋아. 이걸 물을 왜 줬지? 그냥 먹으라고 줬나? 약간 중국인들이 대파 뜯어먹는 거랑 비슷한 거. 고기도 완전 grilling 해가지고 나왔네. 아니, 고기가 미쳤네. 진짜 맛있네. 누린내 하나도 없고 진짜 맛있어요. 혹시 진짜 대성공. 요걸 다 얹어서 먹으면 진짜 개 맛돌이. 진짜 미친 맛이었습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다 먹고 바닷가로 가고 있습니다. 머리는 산발이지만 행복합니다.
그런 저기 커다란 마가리타 하나 먹고 기분 좋아졌어.
노곤노곤하네요. 또 자면 재용이한테 혼나기 때문에 안 잘 거예요. 에이치앤엠에서 재용이 수영복 바지 하나 샀습니다.
네. 당연히 보는 거지.
네? 어.
한번 저쪽으로 걸어갈까?
네. 와, 좋다. 동해바다. <laughs> 모래가 진짜 진짜 고와요. 엄청 백사장. 내일은 여기 간다고?
응.
툴룸?
툴룸, 툴룸에 있는 세노테.
와, 바다 파란 거 봐.
그러니까 물놀이, 그러니까 내일.
<laughs> 저녁 먹으러 나가고 있어요. 스칼렛 아르테에 있는 하 레스토랑에 가는 중인데 무슨 주라기 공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리조트 전체가 엄청 크네요. 엄청 화려한 호텔에 왔습니다.
이 호텔 묵는 것도 아닌데.
미슐랭 이천이십사. 와, 미쳤다. 너무 예쁘다. 어. 와인 페어링까지 오늘 주문을 했는데 멕시코산 와인이 나옵니다.
저기도 뭔가 크리스마스 같은 느낌.
꼬질꼬질한 상태지만 미슐랭 레스토랑에 왔어요.
유니언.
레짜키. 응? <laughs>
And the bubble is with the vanilla. Just maybe the broken with the finger,
아, 신기해. <laughs> 터치해보겠습니다. 오! 오. 아까 먹은 마가리타 순한 버전 맛 같아.
with the ricotta cheese and zucchini. And later continue with the tartar with the nori seaweed and the tapioca with the red fruit.
어.
Perfect.
핑거 푸드 먼저 먹. 음. 파마산 치즈랑 리코타 치즈.
응. 그냥 체다 치즈 같은 느낌인데.
맞아. 짭짤하네. 어, 얘는 김에다 쌌는데? 음. 위에다 예쁘게 뭔가 타르타르. 맛있다.
음.
To Valley, Baja California, Mexico. It's made with Chardonnay and Pinot Noir.
음. 핵신기한 애가 나왔어. 왜 연근같이 생긴 와규 타르타르 같은 거랑 손가락에 껴져 있던 이상한 칩이랑 같이 부셔서 먹어볼게요.
하고.
음. 음. 마요네즈 맛이 엄청 많이 나는데?
음, 밑에 사워 크림.
음. 이게 크리스피한 식감이 있어서
음, 음. 되게,
음. 입에 침이 싹 돌아 와인 먹었더니.
맞아.
두 번째 와인. 아보카도 무스.
그러니까 그 과카몰리는 매니 올렸다고 했는데 약간 풀떼기.
음. 약간 타코 맛인데?
그죠? 타코 과카몰리에다가 그런 맛이네.
<laughs> 맛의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타코, 타코에 올라가는 고수나 이런 거의 향이 되게 강하고.
남자친구가 남편이 인도 fine dining 가서 먹고 나서 뭔 맛이냐 할 때 다 카레 맛이라 그랬거든요.
조회가 부족하니까 아, 카레 맛있다 라고밖에 묘사를 못하겠다고.
이건 근데 타코 맛이라고밖에 뭐라고 말을 못하겠네.
이건 잔 또 이렇게 모양 생겼다.
어. 벌써 제 앞엔 세 잔이 모여 있습니다.
어, 액체질, 액체질 소스구나.
오! 와우!
You have a scallop sauce made of citrus
오,
산신령된 기분으로 먹는 가리비. 가리비 그 자체입니다. <laughs>
음,
이 소스도 아까 그 타코집에 있던 그 소스.
음, 칠리.
음.
음, 근데 이걸 이렇게 먹네.
맛있다.
칠리랑 조개랑, 그러니까 조개 단맛하고 되게 잘 어울리는데?
음. 지금 씹을수록 조개 단맛이랑 짠맛이랑 같이 올라오거든요.
그런데?
pairing해준 쇼비뇽 블랑이랑 먹어봐.
왜?
밑에 상큼한 짠맛만 남아.
음,
메히코?
Mm-hmm. This is a winery Tres Raíces. It's made with Moscatel. Enjoy.
Gracias. 모스카텔? 어, 맛은 또 안 다네?
이거는 굉장히 단데.
오히려 어떻게 보면 좀 떫은데?
끝이 화한 게 있다.
승모, 재용이가 제 승모 자꾸 놀려요. 이게 바로 다 삶의 무게야.
한번 놀리자. 좀 더 짊어질 필요가 있을까?
<laughs>
with Osetra caviar or Russian caviar.
아, 고기야?
You have a fish.
생선이야?
일단 이런 뭉툭한 걸 주더라고.
음, 음! 와, 이 소스 뭐야? 되게 맛있는데? 방금 먹은 요리가 토토아바라는 생선. 멕시코의 희귀 어종이래요.
피규어 중인데 먹으래.
그러게. 약간 민어의 일종이라는데 민어랑 그러고 보니까 맛이 좀 비슷한 것 같긴 하다. 나 아까 관자도 맛있었는데 이것도 되게 맛있다.
근데 난 관자 일등이야.
From Guanajuato, Mexico.
위에 거 우리 아까 먹은 거랑
같은 양조장에서 만드는 가지고.
와, 트러플 향.
And now this is slices the Italian truffle on the top.
트러플 진짜 두툼하게 썰린다.
음.
음, 이 달콤한 맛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이 빵, 베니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단데 creamy하고 짭짤하고 트러플 맛.
Sauvignon, Merlot, and Shiraz. Recommendation the chef, your slices the
밑에 피치 소스고 위에 메이플 시럽을 좀 얹어줬다고 했어.
흑백 요리사에서 오리고기 가지고 뭐 한 거 있지 않나?
어,
아, 그 사람! 트리플스타랑, 음.
어?
Malbec and Cabernet Sauvignon,
말벡이 들어갔구나.
아, 말벡.
Morita pepper.
와, 향이 엄청 좋습니다. 그 양파랑 후추 냄새 다 난다.
This is a potato.
엄청 부드럽다.
그 굵기를 안 물어본 게 아예 그냥 이 음식에 돈도가 있는 건가?
어. 속엔 다 익었어. 근데 자기야, 위에만 핏기가 있고.
말벡치고 그렇게 맵지 않아.
어. 음, 음, 고기 맛있다.
맛있어?
엄청 고소해. 이 소스랑 전반적으로 올려서 고소하지. 약간 된장 맛 나는데? 멕시코에서 우리의 맛을 찾다.
And the compote and the white chocolate.
아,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It's a pleasure.
오. 네. 디저트 서비스가 나왔는데 한 알씩 나왔습니다. 이왕 주는 거 두 알씩 주지 왜 한 알씩. 졸음을 이겨내고 먹는 밥. 에? 아, 나, 나, 이게 뭐야? 어, 근데 또 상큼하다.
처음 먹어?
어? 잘 반만 먹었네?
응.
음, 나 이거 반 남길 거야. 음, 이거 백향과 맛이네, 내가 먹은 거. 물이 짱 신기해요. 너무 예쁘다. 밥 먹고 나왔습니다. 와, 여기 호텔 되게 아름답네요. 굉장히 비싼 밥을 먹었어요.
가자.
맛있었어요? 택시를 불러서 월마트를 가겠습니다. 월마트에 왔습니다. 이 규모가 꽤 큰 월마트예요.
너무 커.
어, 너무 커.
너무 커서 생각보다 너무 커.
과일 천국.